안녕하세요. 살며시 TV의 신태희입니다. 오늘도 무지막지하게 불의한 세상 속에서 마음 많이 상하셨을 여러분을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리고 싶은 시는 신현림 시인의 시 해질녘에 아픈 사람입니다. 이 시집은 신현림 시인의 세 번째 시집입니다. 한때 포스트 모더니즘의 주자이자 자유주의자로 불리우던 신현림 시인은 삶이란 자신을 망치는 것과 싸우는 일이라고 일찍이 노래했습니다. 신현림 시인은 시인의 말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나는 바라는 모든 걸 살지 못했으나 바라는 모든 걸 표현하고 싶었다. 때때로 상상과 환상의 날개를 달고 세상과의 로맨스로부터 시작된 나의 시. 따뜻하나 우울한 육체의 시. 누군가의 절망이며 열망일 것이다. 전부 취향이 다르고 그 다름을 인정하고 격려하기 힘든 이 세계에서 내 식대로 꿈꾸며 작업하기. 여전히 노자의 도덕경 그 한 대목을 믿고 사모한다. 그는 만들어내지만 사유화하지는 않고, 그는 행동하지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며 자신의 작품을 완성하더라도 거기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리고 거기에 집착하지 않는 까닭에 그의 작품은 남을 것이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깁니다. 작가는 죽어서 작품을 남기지요. 다음 세대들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어떻게 판단할지 아득해집니다.
해질녘에 아픈 사람 들려드릴게요. 해질녘에 아픈 사람. 아주 오래전에 목성을 보고 너무 아름다워 울었다는 사람이 생각나요. 그 후 저 하늘 너머는 어떨까 궁금했어요. 우주의 질서가 뱀처럼 딸이 틀고 이렇게 은밀히 별들과 연결됐다니 흥미롭군요. 운명선을 닮은 비행선이 저 멀리 흰 선을 그으며 사라지네요. 별점 보고 돌아가는 안국동의 해질녘. 찰나의 내 육체, 시골길, 골목길, 아스팔트길, 고행길, 길이란 길 모두 맛보며 내 몸속에 사는 사자랑 다리랑 꽃게랑 노래하고 이승의 슬픔을 흔들며 어여쁜 추억의 한지를 쌓을게요. 당신이 잘 지내길 빕니다. 네. 대한민국은 지금 많이 아픕니다. 참과 거짓의 기준이 무너졌습니다. 정의와 불의의 기준이 사라졌습니다. 이런 어둡고 슬픈 상황 속에서 신현림 시인은 문단에서 유일하게 목소리를 내는 진정한 시인입니다. 신현림 TV를 통해 우리의 현실을 일깨워줍니다. 신현림 TV 한번 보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사랑과 응원도 함께요. 해질녘에 아픈 사람이 당신의 안부를 궁금해합니다. 시인은 누구보다도 예민하게 깨어있어 아픈 사람입니다. 초저녁 하나둘 떠오르는 별을 보며 기도합니다. 당신이 잘 지내길 기도합니다. 이상 살며시 TV의 신태희였습니다. 살며시 우리 또 만나요.